오늘 친구들이랑 연남동 가는 날이에요. 히히.
아, 옷이 똑같대요. <laughs> 신발도 똑같아. 아, 나 오늘 그 신발 신고 올 뻔했는데. 나도. 와.
그리고 바나나 튀김도 맛있대. 이거?
이게 미고랭? 이게 미고랭?
아하, 이게 나시고랭, 이게 미고랭.
아. 감사합니다. 드시겠답니다.
안 터트려.
뭐야 이게 뭐야, 망했어.
미안해.
아, 뭐야.
<laughs> 그냥 먹자.
야, 여기도 있어.
네, 가장. <laughs> 가장. 여, 여, 여기야? 응. 내 카페 입구 같지 않다.
여기 녹차. 아니, 이미 녹차 먹은 게 맛있다.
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다리 봐. 오, 오. 아, 대형사고 칠 뻔. 우와.
부끄러워.
어머, 맛이 어떠신가요? 씨에프 찍는 줄 얼굴 공개해도 되나요?
안 돼요. 모자이크 처리.
저희요.
음, 음, 뭐 씹히는데?
뭐?
딸기인가?
어, 라즈베리찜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응, 그런 거 같아.
차. 유튜버의 삶이, 삶이다, 삶. 유튜버의 삶이란.
아니야, 뿌야 지금 좀 뿌여진 것 같지 않냐? 안 맞춰줘. 좀 뿌였지?
뿌연가요? 카, 렌즈에 습기가 찼네. 이유는 무엇일까? <laughs> 갑자기 왜 선명했다가. 회오리 만드는 중, 만드는 거죠?
네.
그냥 흔드는 거 같은데.
오! 오! 됐다. 오! 찍었어?
괜찮은데.
겁나 많이 주네, 김준아.
아,
알았어. 섞어 마셔.
맞아.
벌주야.
아,
야, 야, 빨리. 오늘의 픽은 오늘의 픽, 오늘 픽, 오늘 픽. 빨리 빨리 해주세요.
아, 저 오늘의 픽이요. <laughs> 아, 그 왜 하지 마.
아니, 이런 거, 이런 거.
오글거려 정말 싫어.
오늘, 오늘의 픽은 한 이상 헝그리 포차야 이렇게 막.
아, 뭐 먹지? 탕징. <laughs> 너 뭐 한 거야 지금? 너 우리 혜진이, 혜진이는 얼굴 언제 나와도 돼?
나 모르겠어.
너도 어? 너가 내 구독자에 기여를 해줘. 이쁘잖아. 제 친구 이뻐요.
너 왜 그래?
왜 왜? 저 엄청 작은 저거?
어, 아니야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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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아! 아 진짜 진짜 작다.
완전 예뻐. 야, 완전 예뻐. 나 여기 처음 봐. 들고 찍는 것처럼 찍는다.
뭐?
우리 집 벌써 들어가도 돼?
근데 내게 진짜 낮아.
안녕하세요.
나 그 중성적이지 않아, 내 목소리 약간?
저는 오늘 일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추워요. 너 이미 있어.
왜? 너 되게 되게 높지 않아?
뭔지 알지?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
너, 너 이미 있어. 추워요. 이러고 있어. 길을 잃었어. 길.
여러분, 예림 씨를 보세요. 저거 분명 제 새 상품 모자인데 지가 썼어요. 내, 내가 쓰지도 않았는데. 그러니까 해외에 나간 느낌 아니라며. 근데 왜 당일치기로 갔어?